안녕하십니까, 우짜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대만과 전략적 모호성입니다. 그럼 보시죠. 본론에 들어가기 앞서 이번 이야기는 2022년 4월, 즉 우크라이나전이 터지고 우짜가 우크라이나전 승자로 러시아를 판정 내린 즈음에 포스팅한 내용을 기반으로 하는데요. 시간이 흘렀지만 달라진 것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대로 얘기한다는 점 양해해 주세요. 대만 관련 이야기의 경우 2022년 이후에 쓴 글만 해도 여러 개이기 때문에 선별 후 빨리 작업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즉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기 전까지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 가능성이 10년 넘게 논의되었지만 나토 동맹들은 이와 관련한 논쟁 자체를 아예 시작하지 않은 바 있습니다. 이런 모호한 태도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 논의 자체는 러시아를 자극할 수 있다. 두 번째, 나토 동맹들 스스로 우크라이나 가입권과 관련해 분열되었을 가능성이 있다. 특히 우크라이나 나토 가입 논의 자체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공격을 억제할 수 있는가와 관련한 논의는 나토 동맹들을 분열시킬 위험성이 있었습니다. 덕분에 푸틴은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 열망과 나토 동맹들이 보인 사실상 방치하는 그 사이, 즉 회색지대를 충분히 활용했었고요. 하지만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진 이후 갑자기 죄책감을 보인 나토는 나토 조약은 갖다 버리고 우크라이나에 무기 및 장비들을 대놓고 공급 중이며, 미국 발표에 따르면 서방 세계가 제공한 일부 서방제 무기 덕분에 우크라이나군은 러시아 침략자에게 막대한 피해를 입힐 수 있는 능력이 강화되었으며, 덕분에 작전에 투입된 러시아 BTG 대대 전술단 중 15%에서 20%가 심각한 데미지를 입고 전선에서 이탈한 것으로 추정 및 주장되고 있습니다. 물론 미국 발표 기준으로 말이죠. 여담입니다만 미국과 영국은 나토 동맹이 아닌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전황 보고를 계속하고 있는데, 이것도 알고 보면 억수로 웃긴 시츄에이션이라고 하겠습니다. 하여간 우크라이나의 주장에 따르면 어마어마한 성공을 여러 차례 거두고 러시아군이 키예프 북쪽과 서쪽에서 후퇴 또는 철수했음에도 불구하고 러시아군의 1단계 목표라고 추정되는 마리우폴을 사수하지 못하면서 우크라이나 운명은 여전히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한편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미국은 나름 많은 교훈을 얻을 수 있었던 가운데 중국 역시 시진핑 이하 중국 최고 지도부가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교훈을 얻었을 것이라고 추정됩니다.
예전부터 우크라이나와 대만에 관심이 있었던 사람들은 미국이 유명한 나토 5조 집단 방위에 우크라이나를 묶어놓지 않았다는 걸 알고 있으며, 대만 역시 비슷한 류의 공식적인 조약이나 약속을 맺지 않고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한계 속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한 이후 미국에게는 기존 대만 정책을 계속 유지하면서 대만이 PLA 중국 인민해방군에게 정복되는 걸 볼 준비가 되어 있는가 아니면 아닌가에 대한 분명한 선택이 요구되고 있었습니다. 대만이 중국에 먹히는 걸 볼 준비가 되어 있다면 더 얘기할 것이 없기 때문에 패스하고요. 만약 번영하고 있다고 얘기되는 민주주의 국가 대만이 메시아적 광신도가 이끄는 잔혹한 독재 정권에 의해 먹히는 걸 볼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미국은 일련의 조치를 취해야 하는데, 먼저 바이든 행정부의 경우 대만 방어와 관련해 전략적 모호성 정책이 여전히 실행 및 유지되고 있다는 걸 분명히 인식했었어야 합니다. 참고로 전략적 모호성과 관련해 지난 1979년 바이든 상원 의원이 찬성해서 통과시킨 대만 관계법에는 다음과 같은 네 가지 주요 내용이 적혀 있는데요. 첫 번째, 미국의 대만 정책에서 보이콧과 엠바고를 포함한 평화적 수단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대만의 미래를 결정하려는 모든 노력은 서태평양 지역의 평화와 안보를 위협하고 미국의 심각한 우려를 낳는다고 간주한다. 두 번째, 미국의 대만 정책은 대만의 방어적인 성격의 무기를 제공하는 것이다. 세 번째, 미국의 대만 정책은 대만 국민의 안보, 사회, 경제 시스템을 위태롭게 할 수 있는 무력 및 기타 형태의 강압에 저항할 수 있는 미국의 능력을 유지하는 것이다. 네 번째, 미국은 대만이 충분한 자위 능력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만큼의 국방 물품과 방위 서비스를 대만에 제공할 것이다. 네 가지 주요 내용을 확인한 가운데 미국은 대만 정부가 자유롭고 공정하고 감독된 선거를 통해 중국과의 평화적인 통일을 스스로 결정할 때까지 대만이 자신을 방어하도록 지원할 것이라고 선언할 수 있으며, 상황 발생 시 대만에 무기 및 장비를 공급하는 데 걸리는 11시간의 소요시간 또는 단절을 피하기 위해 대만의 미군 고문단 및 교관을 포함해 첨단 대공, 미사일 방어, 대함, 대전차 미사일 등을 즉시 보낼 수 있습니다. 추가로 미국은 대만의 지상군과 해공군을 파견하고 태평양 동맹들에게 같은 일을 하도록 요청할 수 있으며, 이런 배치는 중국과의 통일 문제가 평화적으로 해결될 때까지 유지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걸 아름다운 말로 바꿔서 하면 미국 주도 연합군의 임무는 대만섬에 대한 공격을 억제하고 대만군이 자신을 더 잘 방어할 수 있도록 키우는데 기여할 것으로 예상된다가 됩니다. 즉, 대만 국민들의 의사에 반해 중국에 강제 편입시키려는 노력에 맞서 대만을 강력하게 방어하겠다는 미국의 확고한 약속이 나올 경우 핵무기를 포함해 사용 가능한 모든 옵션을 동원할 중국의 노력을 보다 어렵게 만들 수 있으며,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미국이 교훈을 얻었다고 모두가 인지할 수 있습니다. 위기가 임박할 때까지 기다리는 건 대만과 인도 태평양 지역 안보, 더 나아가 미국 국익에 더 많은 비용과 위험을 감당하도록 강제할 것이라는 걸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확인되고 있는 가운데, 미국은 우크라이나에게 그랬던 것처럼 대만을 소모품으로 쓰려고 할까가 여전히 궁금합니다. 지난 역사를 살펴보면 미국은 대만을 우크라이나처럼 소모품으로 쓸 가능성이 농후하다고 우짜는 봅니다. 미국의 의지도 박약하고요. 게다가 이미 확인된 것처럼 바이든 행정부는 소 잡는 데 쓸 칼을 양계장 닭 잡는 데 써버리고 미국의 미래를 말아먹는 거대한 자해질을 계속했고, 펠로시를 포함한 미 의회는 전략적인 거랑은 거리가 먼 개인의 정치적 이득을 위해 끌고 부스럼 만드는 짓만 골라서 하고 있었다는 문제도 있었습니다. 준비되어 있는 대만 이야기들을 시간 되는 대로 빨리 올리겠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이상 대만과 전략적 모호성 이야기였습니다. 구독과 회원가입 감사합니다. 다른 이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